여러분, 이제 노트북 엘엠은 혼자 쓰는 도구가 아닙니다. 제미나이 그리고 잼스와 결합되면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엄청 넓어졌어요. 제미나이가 생각을 확장하고 방향을 제안하는 엔진이라면 노트북 엘엠은 내 자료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정리하는 두뇌입니다. 그리고 잼스는 그 기준을 바탕으로 결과물을 빠르게 생산하는 실행 도구가 됩니다. 즉, 아이디어는 제미나이에서 만들고 판단과 근거는 노트북 엘엠에서 잡고 산출물은 잼스와 캔버스에서 완성하는 구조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두 가지 예제는 바로 이 조합들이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 맞춤형 자기 개발을 위한 대시보드 만들기입니다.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직장인 취업 준비생 분들을 위한 예제입니다. 이번 예제의 핵심은 내 자료를 그대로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노트북 엘엠을 시작하고 새로 만들기를 해주세요. 이제 자료를 가져올 텐데요. 나의 이력서와 관심 있는 채용 공고, 그리고 학습하고 싶은 분야의 교육 자료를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실제 나의 자료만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자료가 다 업로드 되었죠. 자, 그러면 프롬프트를 넣어 볼 텐데요. 나의 이력서와 채용 공고를 비교해서 내가 합격하기 위해 보완해야 할 핵심 역량 세 가지를 분석해줘. 또 이 역량을 기르기 위해 업로드한 학습 커리큘럼 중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하는지도 정리해줘. 삼 개월 동안 실행할 로드맵도 알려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료를 한번 볼게요. 이력서 피디에프 파일이에요. 고객 데이터 분석, 광고 운영 및 최적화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보유한 기술들이 이렇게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취업하고 싶은 채용 공고를 보면 tech solution 데이터 전략 마케터를 구하는 것인데 주요 직무가 파이썬을 활용한 마케팅 데이터 전처리 및 동기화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자격 요건이 있어요. 이런 조건을 요구하는 회사에 취업하려면 지금 내 경력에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결과가 나왔는데요. 핵심 보안 역량 세 가지를 분석했는데 지금 이력서상에 엑셀과 에스큐엘 내용은 있지만 파이썬 활용 능력에 대한 언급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공부해야 되겠죠. 그리고 채용 요건에서는 이게 강조되고 있다. 가장 시급한 보완이 필요한 역량입니다. 두 번째는 비아이 툴을 활용한 시각화 및 대시보드 구축. 단순한 결과 보고서가 아니라 실시간 데이터 연결을 통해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대시보드 설계 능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미래 효율을 예측하는 역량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문제점을 알려주고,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는 파이썬 기반 데이터 핸들링을 사 주 정도 공부해야 된다. 두 번째는 데이터 시각화 및 대시보드. 세 번째는 머신러닝과 실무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짜주고 있네요. 그래서 삼 개월 합격 로드맵을 일 개월 차, 이 개월 차, 삼 개월 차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줬어요. 그럼 이 내용을 메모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데이터는 만들어졌어요. 노트북 엘엠은 내 자료 범위 안에서만 분석하기 때문에 막연한 조언이 아니라 근거 있는 분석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 과정에서 나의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협을 정리한 분석 결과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졌고요. 이 자료를 이용해서 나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학습 로드맵을 보여주는 대시보드를 만들어 볼게요. 이 노트북의 제목을 나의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이라고 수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미나이로 이동을 해서 새 질문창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노트북 엘엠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나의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이라는 노트북이 보이시죠? 이제 이 내용을 기반으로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줄 거예요. 도구는 캔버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를 만들기 위해서 모드는 프로 모드를 설정해 줄게요. 그럼 프롬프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 분석 내용을 바탕으로 나만의 커리어 jump up 대시보드를 만들어 주세요. 섹션은 나의 현 상황, 학습 로드맵, 데일리 습관으로 나누고 표 형식의 학습 로드맵과 매일 실천할 체크리스트를 포함해 주세요. 라고 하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왼쪽 창에 분석을 하면서 오른쪽에 대시보드가 코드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죠. 이 코드의 내용은 여러분이 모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나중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실제 구현된 모습만 확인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요청한 대로 나의 현 상황, 학습 로드맵, 데일리 습관으로 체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하고 있어요. 완성되었네요. 커리어 jump up 대시보드 김재민이라고 되어 있고 나의 현 상황이라고 해서 지금 직무 경험은 퍼포먼스 마케팅, 고유 툴은 엑셀이 상 이렇게 되어 있고 핵심 성과 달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아까 나의 부족한 점 세 가지가 여기 다 나와 있죠. 이제 학습 로드맵을 한번 볼까요? 로드맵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첫 달에는 파이썬을 공부하라고 되어 있어요. 우선순위 매우 높음으로 되어 있죠.
두 번째 달에는 시각화와 에스큐엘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대시보드를 만드는 방법과 에스큐엘 심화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 습관이라는 메뉴를 통해 보면 지금 매일매일 체크리스트거든요. 활성 코드를 열 줄 작성 완성하고 체크하면 여기 완성 이십오 퍼센트라고 나오네요. 데이터 관련 article 한 개 읽기 오십 퍼센트, GitHub의 일일 일 commit, 에스큐엘 query 문제 한 개 풀기, 이렇게 다 하면 백 퍼센트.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내가 학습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메뉴도 만들어줬어요. 자, 나의 현 상황을 다시 보고 여기 보면 상세 로드맵이라고 나와 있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상세 로드맵은 아까 했던 이 기간별 로드맵이 어떻게 되는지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네요. 이렇게 만들어진 대시보드 내용이 마음에 안 든다면 직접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코드로 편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냥 말로 편집을 해주시면 돼요. 만일에 여기 제목들이 지금 너무 잘 안 보인다라고 생각되면 여기 오른쪽에 보면 선택 후 물어보기라는 메뉴가 있죠. 이걸 클릭한 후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표시를 해주고 변경하고 싶은 내용을 넣어주세요. 글자를 볼드로 하고 배경에 푸른색을 넣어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바로 글자가 볼드체로 바뀌고 바깥쪽의 배경색이 푸른색으로 변경이 되었네요. 이번에는 윗부분에 로드맵의 타임라인을 한번 넣어달라고 할게요. 얼마나 남았는지 학습 로드맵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타임라인 시각화 섹션을 추가했습니다. 삼 개월의 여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딱 제가 원하는 거였거든요. 잘 구현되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학습 로드맵을 클릭하니까 지금 여기 로드맵이 이미지로 나왔죠. 얼만큼 실행했는지 이 기간이 지나면 여정이 이렇게 옮겨가도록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들을 지시하고 수정해 나갈 수 있어요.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자, 이제 두 번째 예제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향의 활용인데요. 제가 굉장히 재미있는 걸 한번 테스트해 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정 캐릭터나 화풍이 담긴 이미지들을 노트북 엘엠에 업로드하면 이 자료를 토대로 이미지의 특성을 파악하고 디자인의 일관성을 유지한 채 이모티콘을 생성하는 gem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노트북 엘엠으로 이동해서 새 노트북을 실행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그림을 업로드 해 볼게요. 여기 있는 여섯 장의 이미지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실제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그림이 많지는 않거든요. 보시면 전부 다 좀 둥글둥글하고 선이 굉장히 심플하죠. 색도 단순해요. 그리고 뭔가 굉장히 느릿느릿하고 해서 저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 그림을 좋아하거든요. 이 그림의 특성을 노트북 엘엠이 숙지하고 잘 파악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미지를 넣어줬더니 이 시각 자료들은 둥글고 단순한 외형을 가진 캐릭터, 제가 말한 거랑 비슷하죠. 평화롭고 초현실적인 일상을 보여준다. 엉뚱하고 여유로운 모습, 포근하면서도 신비로운 동화적 감상. 뭔가 제가 느낀 거하고 되게 비슷하게 파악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특징들을 잘 정리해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업로드된 이미지들을 바탕으로 이 작가의 고유한 화풍을 이모티콘 제작 관점에서 심층 분석해 달라고 했어요. 나중에 이 화폭을 유지하며 새로운 이미지 생성할 수 있도록 다음 항목을 정리해줘. 특징, 색상, 캐릭터, 비율, 감정, 표현 방식, 질감 및 디테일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분석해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보면 선의 특징이 매끄러운 벡터 라인이 아닌 거친 연필이나 크레파스 브러쉬를 사용한 느낌. 굵기는 전반적으로 일정해 보이지만 손에 힘을 빼고 그린 듯한 자연스러운 강약 조절. 색상은 완전 검은색보다는 짙은 갈색. 색상 팔레트는 따뜻하고 채도가 낮은 파스텔 톤이 주를 이룹니다. 캐릭터 비율은 일 등신에서 일 점 오 등신 사이에 덩어리감이라고 되어 있네요. 둥글둥글해서 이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목구비 위치는 얼굴의 중앙 혹은 다소 아래쪽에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다. 음, 되게 잘 파악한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잘 분석된 작가의 화풍을 메모에 저장하도록 할게요. 이 메모도 소스로 변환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가의 캐릭터 특징을 유지한 채 이모티콘 생성하는 앱을 만들려고 해. 특징 표현을 위해 절대 바뀌면 안 되는 내용만 강조해서 프롬프트 만들어줘 라고 하고 결과를 이렇게 얻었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gem에다가 이걸 인식시키려고 만들어 달라고 한 거예요. 이 내용을 메모에 저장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독창적 캐릭터 재현을 위한 이모티콘 프롬프트 가이드라고 해서 필수 캐릭터 형태는 뼈대가 없는 거대한 찹쌀떡이나 슬라임 같은 유기적 형태, 귀는 작고 둥근 귀 두 개가 곰이나 고양이처럼 솟아 있어야 하고 팔다리는 매우 짧고 단순한 돌기처럼 표현, 그리고 핵심은 표정 및 이목구비 절대 변경 불가 이렇게 나왔죠. 이 부분도 소스로 전환하겠습니다. 이제 제미나이로 가도록 할게요. 제미나이에서 왼쪽에 보시면 젬스라는 메뉴가 있죠. 잼스에 들어가서 위에 보면 오팔로 연결되는 New Gem이라는 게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예전부터 사용하던 새 gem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새 gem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gem의 이름을 이모티콘 잘 만들자로 할게요. 설명은 필수는 아니지만 내가 원하는 이모티콘 열 장 만들기 라고 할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기 요청사항 이 부분에는 사용자가 이미지를 설명하면 그 캐릭터의 일관성을 유지한 채 열 장의 이모티콘 생성, 모든 이모티콘의 특징을 변형하지 말고 상태를 열 가지로 표현해줘. 캐릭터 생성 시 제공해준 독창적 캐릭터 재현을 위한 이모티콘 프롬프트 가이드. 이거는 아까 우리가 노트북 엘엠에서 만든 가이드거든요. 그 지시를 반드시 따라야 해. 그리고 이미지 열 장 중에 안녕, 사랑해, 잘자 요 세 가지는 꼭 만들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 부분인데요. 플러스 눌러서 노트북 엘엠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아까 꽃밭 속 달걀들의 평화로운 오후, 이게 제가 이미지들을 넣어 놓은 notebooklm 파일이에요. 이걸 연결하고 기본 도구는 지금 이모티콘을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 생성하기 나노 바나나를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청사항은 여러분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 매직 연필을 이용해서 수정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입력한 프롬프트를 기본으로 해서 제미나이가 상세하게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이제 오른쪽 창에서 gem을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이모티콘 gem을 완성했다고 저장하기 전에 제대로 실행되는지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잘 나온다 생각되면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는 토끼라고 넣고 사고 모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실행해 볼게요. 어, 너무 예쁜 토끼가 나왔네요. 열 장 잘 나왔고 제가 요구한 안녕, 사랑해, 잘자도 만들어졌고요. 모양도 단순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gem을 저장할게요. gem이 생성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채팅 시작을 클릭하면 바로 이모티콘을 생성할 수 있어요. 졸리운 고양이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어휴, 너무 귀엽죠? 이번에도 원하는 메시지도 개수도 잘 나왔어요. 그런데 앱을 만들 때는 한두 번 해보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이번에는 게으른 강아지라고 하고 만들어 볼게요.
말하자마자 실수가 나왔네요. 필요 없는 번호가 생겨서 이모티콘에서 번호는 삭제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gem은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번호만 잘 삭제되었고 이전의 이모티콘 모양은 그대로 잘 유지되었어요. 이번엔 귀여운 달걀이라고 해볼까요? 어, 그런데 개수가 모자라네요. 이모티콘 열 개 만들어줘 라고 했더니 바로 수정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모양이 윗줄은 크게 네 개, 아랫줄에는 작은 사이즈 여섯 개라 이모티콘의 사이즈를 동일하게 하라고 했는데 이 내용은 수정이 안 되었어요. 이렇게 반복해도 안 될 경우에는 gem을 직접 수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왼쪽 화면 메뉴에서 내 gem의 이름 옆에 점 세 개를 눌러서 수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요청사항에 이모티콘은 모두 같은 사이즈로 오 곱하기 이의 형태로 보여주세요 라고 한 후 업데이트 합니다. 참고로 수정할 때는 미리 보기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잘 수정되었는지 다시 테스트 해볼게요. 지렁이라고 넣어 보겠습니다. 잘 실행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노트북 엘엠에 이미지에 관한 지침을 넣어 놓고 그 내용을 활용해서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노트북 엘엠을 연결하지 않고 이모티콘을 만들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랜덤한 스타일의 이모티콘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지침을 연결하고 나니 나름대로 비슷한 스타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노트북 엘엠과 제미나이를 결합하면 할 수 있는 작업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도 많이 써보고 활용해 보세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